근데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를 함께 극복하고 어려움을, 예, 어려움에 처한 분들, 이런 분들을 돕자, 뭐 이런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어, 또 코로나십구로 타격을 받고 있는 자영업자들을 위한 또 임대료 인하 운동이 사회적으로 번지고 있는데요. 어, 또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성금을 기부하는 기업과 연예인들도 계속 지속적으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런 분위기에 한국교회도 코로나십구 사태로 소외된 취약계층이 생활고를 겪거나 감염 예방, 진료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돕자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한교총은 취약계층, 외국인, 장애인 등이 예방과 진료에 소외되지 않도록 교회가 지역사회를 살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예장 합동총회 측도 한국교회가 방역, 방역용품 가격 폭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외계층을 돌보길 주문했고요. 또 예장 통합총회 측도 준비되는 대로 소외계층과 교회를 위한 방역작업과 마스크 나눔을 실시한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어, 관련 내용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뭐랄까요, 방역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조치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저희 사회봉사부에서 의논 중인데 구호하기 위한 지원을 한다든지 마스크를 공급한다든지 하는 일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제구호개발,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희망친구 기아대책은 국내 저소득가정 여아들에게 유기농 생리대 칠백여 개와 손소독제 오백여 개 등 위생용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개교회 차원의 방역 지원과 마스크 나눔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의정부에 위치한 새생명교회 같은 경우에는 하루 오백여 개의 마스크를 직접 제작해 지역사회와 나누고 대구 지역 교회에도 보낼 예정입니다. 새생명교회 서태상 목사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이 작은 손길이나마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볼 때 지금 이것이 참 중요하구나를 생각하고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우리의 정성으로 정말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만들어서 정말 최소한이나마 마스크를 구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에게 전달되어서 참으로 그들이 잘 사용하고 건강을 회복하고 또 이 사랑의 마음이 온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되는, 그래서 결국에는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통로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네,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이 코로나십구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 힘을 모으고 있는 만큼 코로나십구가 하루빨리 종식되길 바라겠습니다. 장현수 기자 잘 들었습니다.